열받아서 못하겠어요. 여러분 안녕, 차형입니다. 네, 오늘 해볼 게임은 해피 글라스라는 게임인데요. 유리잔 같죠? 그 안에 이제 물이 차 있는데 이 점선이 있는 거 보니까 여기 안에 물을 따라서 이렇게 넣어서 어, 이 점선 위로 물을 차오르게 하면 뭐 되는 뭐 그런 게임인 것 같아요. 예. 일단 바로 플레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스타트. 그러네요, 역시. 아, 근데 물을 그냥 따라서 채우기만 하면 되는 게 아니라 이렇게 뭐 그리면, 아, 물이 여기서 나오는데 여기로 물이 들어갈 수 있게끔 제가 이제 선을 만들어주는 그런 느낌인가 봐요. 그쵸? 오케이. 오호, 스핀. 달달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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십 개 얻었습니다. 너무 작다. 좀 더 주지. 이백오십 개까지 있는데. 어게인. 역시나 광고가 뜨네요. 뭐 덕분에 한 번 더 돌립니다. 스핀. 달달달달달달달달달달 이백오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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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백오십. 그래도 이득입니다. 그쵸? 오케이. 어게인 아니지. No thanks. Next level. 팁. 어, 뭐 이런, 이런 식으로 뭐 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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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 끓이면, 음, 별로 안 준다 이거죠. 오케이. 당연히 여기를 이렇게 깔끔하게 이렇게. 어. 어, 제가 펜을 떼니까 그냥 자동으로 물이 나오네요. 어, 뭐 넘칩니다. 아주 그 별 세 개죠. 뭐야? 아하, 여길 막아줘야 될 것 같아요. 그죠? 여길 이렇게 막아주면, 아유, 다시 여기까지 이렇게 이어지면 안 부서질려나? 이렇게? 이렇게 하면요. 그쵸? 이렇게. 아, 뭐야? 어떻게 해야 돼? 오, <laughs> 어떻게 하면 될까요? 여기서부터 뭔가 받쳐져 있는 그림을 그려야 되나? 이렇게? 이렇게? 아닌데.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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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이스키야. 레벨 삼부터 막히네요. 너무 멍청한가? 아이 참. 어떻게 해야 될까요? 별의 별거 다 그려봅니다 한번. 음? 오오오오오오오오오오오오 채웠어요. 이건 뭐 그냥 이렇게 하면 되잖아. 어. 어, 뭐. 망했습니다. 다시. 그럼 그림을 여기서부터 이렇게 그려줘야 되니? 이렇게? 아하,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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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으, 으, 됐어요. 막대바가 움직이니까 어떻게 될지 모르겠어요. 고정시키는 방법을 어떻게 해야 되지? 물이 분명히 이렇게 양쪽으로 흐를 겁니다. 어?
똑같이 이렇게 그냥 그, 그려주면은 되는 건데 원래는 지금도 안 움직이네요. 이거 두 개가 이렇게 받쳐주고 있어서 그런가? 물이 이렇게 흐르고 이렇게 이렇게 올 겁니다. 그러면 또 마찬가지로 이렇게 하면 되는 거거든요. 옳지. 쭉쭉 들어가네. 어허, 흘러 들어가. 어허, 오케이, good. 물이 이렇게 올 거고, 어, 어, 아, 여기 안 들어가게 이렇게 막아주면 되겠다. 이렇게, 그죠? 역시 이번에 머리 좀 쓴 것 같아요. 여기서 물이 내려오니까 정확하게 어, 요쯤. 아, 아, 조금 더 짧았어야 돼. 아, 다시 이렇게 요 정도만. 옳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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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옳지. 여기도 마찬가지겠죠? 이렇게 쭉 그려서 요 정도만 이렇게 그려주면 알아서 쭉쭉 들어갑니다. 어, 이제 뭐 고수예요, 이제 물 받기는. 네. 이야, 이것도 그냥 되게 쉬워 보이지만 일단 여기를 막, 어, 여기까지 이렇게 또 여기 사이로 들어갈 수도 있으니까, 어. 아, 망했어요. 다시. 너무 딱 안 붙여도 되겠다. 아, 이 정도. 어차피 지네들 밑으로 어, 딱 되니까. 옳지, 옳지, 이렇게. 그렇지, 그렇지. 계속 계속 덮으면 오케이. 다 찼어요. Good. 아, 이제 컵을 받쳐라. 아하, 오호, 이렇게. 좋아. 아, 어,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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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렇게 그려주면 되지 않을까요? 어, 아, 넘어졌네. 다시 여기서 쭉 일자로 이렇게. 아, 일자가 안 됐어, 씨. 이렇게 해서 쭉 해주면 오케이. 오, 오, 여기 걸치게 해주고 이렇게. 어, 천재입니다. 재밌는데? 망했어요. 분명히 여기 내가 끄면 이게 떨어질 겁니다. 그죠? 아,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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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그리고 여기 위에 걸칠 거 아니에요, 그죠? 이렇게, 그죠? 아, 우와, 이거. 자, 이것도 뭐 마찬가지겠죠. 어. 근데 얘는 둘러싸야 될 것 같아요. 그죠? 이렇게 왠지 둘러싸야지. 어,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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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둘러싸야 될 것 같아요. 이렇게.
오, 한 방에 끝냈습니다. 뭐 쉬운 것 같아요. 이렇게 하면 되니까요. 음, 역시 이것도 뭐 이렇게 걸어서 어, 일자 만들고 뭐 걸면 되지 않을까요? 어. 역시. 자, 이 녀석은 봅시다. 일단 한번 꼬아볼게요. 어, 이렇게 한번, 오, 오, 이렇게 하면 될라나? 아, 안 됐어. 오호, 다시. 어, 그냥 <laughs> 똑같이 요거 안 쓰고 아까 그 방법을 쓰면 어떨까요? 어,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하면 안 될라나? 일단 깨긴 깼어요. 그죠? 어. 얘는 걸 수도 없어요, 이제. 그죠? 그렇다면 여기가 조금 이렇게 지탱이 되면은 이걸 잘, 아니야. 어, 아이, 망했다. 어, 어, 됐어요. 뽀록인가? 아니면 이게 정답인가? 이건 뭐 이렇게 하면 되지 않을까요? 역시 됐네요. 그려보면, 아, 공이 요 안으로 차지 않게 이제 막는. 오, 공. 오, 그냥 이렇게 막으면 되잖아. 어, 제가 광고를 보고 왔더니 펜슬이 바뀌었어요. 누가 봐도 공이 땅 때려서 이게 넘어지고 난리 법석이 날 것 같죠? 난리가 날 것 같습니다. 그렇다면 그냥 이렇게 공을 막아준다고 이게 지금, 아, 이 공을 어떻게, 일단 그냥 해볼게요. 공을 이렇게 하면 막아질지. 에? 막아지네? 오, 위험했어요. 이 공들이 이제, 어허, 이렇게 하면 되잖아. 뭐 별거 아닙니다. 성공하겠죠? 네. 아하, 이렇게 하면 어떨까? 아! 다시. 아, 아니야. 어, 이렇게야, 이렇게. 맞아. 역시 성공. 이건 뭐, 오, 여기 하나 걸치면 되지 않을까?
망했네요. 다시. 어, 여기를, 여기도 막아야 되는데 어떡하지? 요렇게 와서 요렇게 가서 이렇게 어, 어, 흘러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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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흘러가. 오케이, good. 오, 이 친구는 그냥 요렇게 한번 그려볼까? 이렇게 이렇게. 응. 아, 그, 그, 다시 여기서부터 그려야겠다. 그래야 안 넘어지지. 그죠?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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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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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망했네. 어, 됐어. 야, 이거는 봅시다. 어떻게 하면 될까요? 이거는 요렇게 한번 그려볼까? 요렇게. 역시 깔끔하게 성공. 혹시나 이 게임 하실 분들한테 제가 말씀드리면 거의 지금 제가 이십구 레벨까지 왔잖아요. 레벨이 하나 뛰어넘을 때마다 광고가 나옵니다. 광고가 오지게 많아요. 네, 참고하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어, 이 녀석은 요렇게 가면 되지 않을까? 요렇게 가서 얘를 그냥 막아버리는 거지. 어, 이렇게. 역시 한 번에 성공. 음, 친구들은 요렇게 요렇게. 역시 한 번에 성공. 새로운 게임으로 변해버린 것 같아요. 네. 어. 어? 어. 뭐, 뭐니? 안 된 거니? 어, 된 거네? 아, 이 물이, 오, 이걸 하나하나씩 없애는데 남아 있어야 한다. 어. 이 블럭들을 없애는데도 물을 흘리지 않아야 되는 것 같습니다. 뭐, 요렇게요. 이건 어떡하니? 어, 얘를 먼저 없애야겠죠? 없애고, 얘도 없애고, 얘 두 개를 없애면 무너지겠죠? 요거 두 개를 먼저 이렇게, 오, 오케이, 오케이, 오, 다행이다. 그 다음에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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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딱딱 가면은, 어, good. 끝, 끝, 끝. 어, 다양한 모드들이 많네요. 어. 야, 이거, 야, 일단 여기까지 내려, 내려놔야 될 것 같은데. 아, 일단 끼울게요. 쏙 끼웠어요. 두 개 없애버리고, 이게 제대로 되려면 요거 두 개를 빨리 클릭해야 될 것 같아. 예. 요렇게. 옳지. 됐네요. 그리고 요거 두 개를 빨리 이렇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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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났네요. 오, 와, 이거, 이거 어떻게 해야 될까?
일단은 이거 없어도 될 것 같고요. 이것도 마찬가지. 이것도 마찬가지. 오, 흘러내렸어. 아, 아예 흘리면 안 되네. 조금 <laughs> 한 방울이라도 흘려버리니까 다시 시작합니다. 조금씩 내려가 볼까요? 이렇게. 너무 무서워. 어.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어, 요거 두 개. 열받아서 못하겠어요. 홈에 가면은 이거 말고 어, 여기 두 번째 거 있죠. 요거 누르면, 음, 챌린지를 누르면 다양한 모드들이 있어요. 제가 방금 했던 게 이 도형 빼는 제일 위에 거였고요. 어, 여러 개를 또 경험해 보실 수 있으니까 하고 싶으신 분은 다운 받으셔가지고 직접 해보시면 될 것 같아요. 아까 처음부터 했던 그 모드, 그 기본 모드도 되게 재밌고요. 네 개 전부 다 재밌을 것 같습니다. 네, 저는 이 게임은 여기까지 해보고요. 네, 또 재밌는 다른 게임 영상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